한중 땅을 놓고 촉나라와 위나라의 대격돌이 마침내 시작됐다. 촉나라의 선봉에 나선 인물은 바로 장비. 그러나 적장 장합을 코앞에 두고 술판을 벌이고 있는 장비에게 지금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래, 장비 진영의 분위기가 어떻더냐?
모두 모여서 아주 신나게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는 벌써 대취한 것 같고요. <laughs> 자, 저 소리를 좀 들어보십시오.
자자자, 이제부터는 말이야, 이 술자리에서 영어 쓰기 없지다. 어? 영어 쓰는 사람이 무조건 젖을 원샷 하는 거야. Understand?
<laughs>
아, 이거 understand 영어잖아, 이거. 할 수 없이 뭐 또 원샷 해야지.
하하, 저거 아주 취해서 맛이 갔구만. 장비, 너 오늘 아주 죽었다.
장합이 이끄는 위나라 병력은 술판이 벌어지고 있는 장비의 진영을 완벽하게 포위했다. 자정이 넘어갈 무렵 마침내 장합의 공격 명령이 떨어졌다.
전군 공격! 주정뱅이 장비의 부대를 박살내버려라!
장합을 선두로 위나라 군대는 질풍처럼 장비의 진영으로 밀고 들어갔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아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썰렁한 거야?
<laughs> 장합! 너 잘 걸렸다! 널 꼬셔내려고 내가 일부러 취한 척 했느니라! 얘들아! 저 바보 같은 장합의 병력을 모조리 때려 부숴라!
장합은 장비의 함정에 걸려들었다. 이 싸움에서 거의 전멸에 가까운 참패를 당한 장합은 가까스로 목숨을 구해서 한중 지역 총사령관인 조홍 앞에 끌려갔다.
장합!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그렇게 큰 소리를 뻥뻥 칠 때는 언제고?
저기 크게 장비의 계략에 걸려들어서 그만.
아, 참나 어이가 없네. 세상에 속을 사람이 없어서 장비한테 속냐? 위왕 전하한테 도대체 뭐라고 보고를 하란 말이냐?
장군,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이번엔 절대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좋다. 그럼 그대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 5천의 병력을 줄 테니 지금 즉시 가맹관으로 진격하라.
한편 그 시각 촉나라 본군과 합류한 장비는 열광적인 환호를 받고 있었다.
형님, 봤죠? <laughs> 내가 머리를 써서 이기는 거.
<laughs> 그래, 그래. 잘했다. 아주 잘했어.
이제 장장군은 머리통이 아니라 뇌! 한 명의 전략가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이번 싸움에서 보여준 그 계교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laughs> 장비. 아니, 근데 네가 어떻게 그런 계략을 다 생각해내느냐? 응?
이게 바로 허허실실이란 거죠. 장합 이 자식이 진채에 꽁꽁 숨어서 나오질 않길래 제가 생각했죠. 이 자식을 이거 어떻게 꼬셔낼까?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내 약점을 보여주자. 내 약점을 보여주면 저놈이 분명 뛰쳐나올 거야. 근데 과연 내 약점은 뭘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게 바로 술이더라고요, 술. 그래서 살살 술 취한 척 장합을 꼬신 거죠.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정말 잘했다, 장비야. <laughs>
그런데 바로 그때 전령이 급보를 전달한다.
큰일 났습니다! 장합이 또다시 5천의 병력을 이끌고 가맹관으로 진격해 들어왔습니다.
아니, 뭐라고?
가맹관은 촉나라와 한중 땅 사이의 최전방에 위치하고 있는 전략상의 최고 요충지, 한중 공략에 나선 촉나라 군대의 숨통과도 같은 곳이었다.
아, 저 군사. 가맹관이 위급하다고 합니다. 어쩌면 좋겠습니까?
아무래도 지금 즉시 우리 편 장수 한 명을 지원군으로 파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역시 장비를 보내야 할까요?
장비는 이번에 점령한 낭중의 수비를 맡아야 합니다. 그보다는 다른 장수를 파견하지요. 자, 지금 가맹관으로 가서 장합과 맞설 장수는 손을 드시오. 지원을 받겠소.
저요.
아무도 없습니까?
군사, 저요.
어허, 장합과 맞설 장수가 우리 촉나라엔 장비 말고 아무도 없단 말입니까?
군사, 저요, 저요.
아무도 손을 안 들면 할 수 없이 내가 강제로 뽑도록 하겠소.
이보시오, 군사!
아예, 깜짝이야. 아니, 누가 이렇게 수락대기를 바란! 아니, 황충 장군, 왜 그러십니까?
군사, 지금 장난하십니까? 내가 아까부터 계속 손을 들었는데 왜 날 못 본 척 하는 겁니까? 무시하는 겁니까?
무시하는 겁니다.
뭐요?
황 장군, 장합이 비록 장비에게 패했다곤 하지만 그는 위나라에서도 손꼽히는 맹장입니다. 장군의 용기는 높이 살만하지만 연세를 생각하셔야죠. 칠순이 다 돼가는 장군에게 장합은 좀 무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보시오, 군사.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은 모르십니까? 내 비록 나이는 먹었지만 지금까지 힘으로 겨뤄서 누구에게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요.
정말 자신 있으십니까?
만약 실패한다면 군법에 따라 처벌받겠소.
좋습니다, 황장군. 지금 즉시 가맹관으로 가십시오. 다만 옆에서 보좌해줄 부장을 한 명 데려가십시오. 아, 누굴 데려가시겠습니까?
엄안을 데려가겠소이다. 엄안도 나처럼 노인네니까 늙은이끼리 호흡을 맞춰서 한번 멋지게 싸워보겠소.
명콤비 좋습니다. 가십시오.
그로부터 며칠 후 황충과 엄안은 가맹관에 도착한다. 가맹관의 수비장 맹달은 지원군으로 도착한 황충과 엄안을 보고 기가 막혀 말이 나오지 않았다.
헛걱! 아니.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 저기, 근데 지금 두 분 노인께서 지원군으로 오신 거 맞나요?
당연하지, 그럼. 우리가 왔으니 자네는 이제부터 걱정 말고 두 다리 뻗고 편히 쉬게. <clears throat> 근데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이 피가 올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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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통이 또 도지네.
아이고, 난 머리 아파.
아이고.
아이, 저는 이 아까부터 이가 영 시원찮은 게 틀 좀 닦아야겠어.
아이고, 가슴이야, 아이고, 가슴이야, 아이고.
닦고 나서 꼭 물에 담궈 놓게. 틀니는 관리를 잘해야 돼.
아이고, 아예 환장을 한다, 환장을 해.
아니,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이고, 참.
틀니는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에? 뭐라고요?
안에 당겨.
아이, 요놈의 보청기 또 이거, 이 또 말썽이네, 이거. 아, 왜 이렇게 또 안 들리는 거야, 이거? 응?
그 보청기 고장나면 짜증나지.
아야, 벗어 그냥, 벗어,
<laughs> 내가 한번 봐주겠네. 어디 보자. 가만. 근데 이거 이게 통피야 말이지. 내 돋보기 어디 갔더라.
들으신 대로 옆에서 이를 지켜보는 맹달은 그냥 중얼중얼 그냥 팔팔팔팔 뛰고 그렇게 뛰다 보니 기가 꽉 막혀가지고 지금 맹달 늘어져 버렸습니다.
아이고, 참나, 기가 막혔어. 제갈 공명 이 사람 이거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니, 이런 노인들을 데리고 뭘 어쩌란 말이야, 이거!
걱정대로 황충과 엄안은 개전 초부터 연전연패를 당하며 후퇴를 거듭하고 있었다. 다급해진 맹달은 또다시 유비에게 급보를 전했다.
아자, 유황숙님, 황충과 엄안은요, 지난 보름 동안 5군데의 진지를 적에게 빼앗기고 하루 20리씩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후퇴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가맹관이 위험합니다. 깜빡거려요. 좀 보다 강력한 장수 그거 있잖아요. 예? 강력한 장수 좀 지원군으로 보내주십시오. 예, 제발요. 예.
군사, 이거 아무래도 우리가 선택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황장군도 이제 늙은 것 같군요.
아닙니다, 유황숙님. 이것은 황장군의 교병지계입니다. 한번 믿어보십시오.
아, 그럴까요?
보름간의 전투에서 무려 5개의 적진을 뺏어버린 위나라의 군대의 사기는 대단한 것이었다. 그러나 장합은 뭔가 석연치가 않았다.
에이, 이거 아무래도 뭔가 이상한데. 황충 같은 장수가 이렇게 맥없이 패할 리가 없는데.
아닙니다. 황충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기가 빠진 거요. 내일은 내 기필코 황충의 목을 베일 테니 두고 보시오.
이번 전투에서 장합군에는 한호라는 장수가 선봉에 참여하고 있었다. 그는 일찍이 황충 때문에 죽었던 장사 태수 한현의 동생으로 그는 황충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고 있었다.
황충, 우리 형의 원수, 너 어디 두고 보자.
아니, 황장군, 엄장군, 두 분 대체 어쩌시려고 이러는 겁니까? 정말 계급장 떼고 확 붙... 적의 병력이 코앞까지 밀고 들어왔어요.
<laughs> 이복의 맹달, 너무 걱정 말게. 오늘 밤에 본때를 보여줄 테니까. 자, 엄안. 우리 이제 슬슬 한번 움직여볼까? 장합과 한호가 우리 함정에 걸렸던 것 같은데.
그럴까요?
<laughs> 자, 그럼 무장을 갖추고 준비를 합시다. 가만히 있자. 내 돋보기가 어디 있더라?
그만 내 틀니가 이거 어디 갔나 이거. 보청기도 찾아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내 두통약은 어디 갔나? 아이고, 기가 막혀서 정말.
지난 보름간의 연전연승으로 위나라 군대는 완전히 방심하고 있었다. 그런 위나라 진영을 향해서 그날 밤 황충과 엄안의 대대적인 역습이 시작됐다.
전군 진격! 장합과 한호에게 본때를 보여주자!
갑작스런 촉군의 반격에 위나라 군대는 순식간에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놈에게 복수하기 위해 지난 1년간 밥도 안 먹고 검술을 연마했다. 받아라, 이 영감탱이야! 어리석은 놈! 검술을 배우기 전에 의례한 예절부터 배우거라, 이놈! 예!
황충과 엄안 두 노장 건비는 위나라 군대를 대파시켰다. 이 뜻밖의 대승에 유비를 비롯한 촉나라 제장들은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다.
<laughs> 황장군 장하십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장군이야말로 노익장의 진면목을 유감없이 보여주셨습니다.
과찬이십니다, 주군.
모두 잘 들으십시오. 황장군의 활약으로 우린 드디어 한중 지역에 중요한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일찍이 조조가 한중을 석권했을 때 만약 그 기세로 촉까지 밀고 들어왔다면 우린 곤란한 지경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때를 놓쳤고 기회는 이제 우리에게 왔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위나라를 격파하고 한중을 차지해서 중원으로 나아가는 길목을 터야 할 것입니다. 위나라와 우리 촉의 운명이 걸린 건곤일척의 승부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공명의 선전포고와 함께 위나라를 향한 촉나라의 대공세가 시작됐다. 지난 수십 년간 조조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수세에만 몰려 있었던 유비가 마침내 대반격의 기회를 잡은 것이다.
전군 진격! 조조에게 우리 촉나라의 위력을 보여주자!
한중을 지키는 위나라의 주력이 집결해 있는 곳은 정군산. 이곳을 사수하고 있는 인물은 바로 그 유명한 하후씨 형제 둘째 하후연이었다.
그래, 촉나라 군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예, 장군.
선봉이 누구냐?
<laughs> 말도 마십시오. 황충입니다.
아하, 이 늙은이가 몇 번 운 좋게 이기고 나더니 눈에 뵈는 게 없는 모양이구만. 아하, 맞다. 그 양반 요즘 돋보기 끼지. 상당히 두껍던데. 그래, 뵈는 게 없을 만도 하다. 이 양반이가 아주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 되겠는데. 응?
장군, 황충과 함부로 정면 승부를 벌이지 마십시오. 또 무슨 계교를 쓸지 모르는 일입니다.
걱정 말게, 장합.
그 양반이 요즘 뭐 알츠 하이모래나 뭐래나 뭐 치매기가 약간 좀 있다고 그러던데 그깟 늙은이가 계약을 써봤자지.
그렇지 않습니다, 장군. 위왕 전하께서 당부하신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이번 전쟁에서 장수들은 각별히 몸을 조심하라고요.
또 그 점장이 얘긴가? 이북의 장합, 자네도 꽤나 미신을 믿는 모양이구만. 그딴 미신이 얼마나 허무맹랑한지 내가 내일 증명을 해주겠네.
일찍이 위나라와 촉나라의 한중전쟁을 앞두고 점술사 관노는 조조에게 이런 예언을 했었다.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고 오셨남? 이 활로 있는 활로한테 잡았지. 자, 삼사구라와 팔공산이 엇갈리고 칠홍살이 누런 돼지가 호랑이를 만나니 정군 남쪽에서 전하의 왼팔이 뚝뚝 꺾일 것이옵니다.
황충! 이 늙은이야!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쳐들어왔느냐?
닥쳐라, 하후연! 어른한테 없다 대고 반말이냐? 경농대도 모르는 못된 놈 곽충이라고.
틀리 빠졌수. 말이 많다. 전군! 공격!
위나라 군대는 서전에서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며 추격하기 시작했다.
아, 저 장군! 너무 깊숙이 추격하지 마십시오.
에헤이, 무슨 소리요? 아군이 이렇게 완승을 거두고 있는데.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놈들이 함정에 걸려들었다! 역습을 시작해라!
위나라 군대는 순식간에 무너지고 있었다. 이 대혼란의 와중에 하후연은 황충과 마주섰다.
하후연! 어디 진검승부를 가려보자! 간다! 예!
황충의 단 일격에 하후연은 두동강이 나고 말았다. 한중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대파란의 시작이었다.
봤느냐? 노병은 죽지 않는다! 사라지지도 않는다! 내가 바로 황충이다!